브이피엔이 연결되었습니다.
어, 지금 밖에서 부스럭부스럭 소리가 나거든요. 비닐봉지 막 갖다 놓는 소리가 나는데, 그러면 식사를 갖다 놓는 겁니다. 요거 오늘은 귤, 요플레, 도시락. 매 끼마다 요 만토가 매번 나옵니다. 응? 아, 산동 사람들은 이 쌀밥보다 이 만토를 더 좋아해요. 그러니까 음, 요리랑 만토랑 같이 먹는 거죠. 만토를 안 먹으면 뭔가 허전하대요. 마치 이제 우리나라 어르신들이 이 쌀밥을 안 드시면 허전하듯이. 그리고 과일도 항상 이렇게 나오는데 오늘은 귤이 나왔네요. 그 다음에 요플레. 요플레인데 요 특이한 거는 이제 요거는 대추 요플레. 오늘은 밥, 닭고기 볶음, 생선, 네, 시금치 계란국, 하얀색 브로콜리 볶아놓은 거, 콩줄기 볶아놓은 거, 이것도 맛있는데 맛은 어떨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 생선 요리가 괜찮습니다. 맛있습니다. 이렇게. 음, 살도 많고 맛있네.
아,
어, 여하튼 여러분 그 뭐지? 내일부터 수업하니까 밤에 일찍 자고, 어, 아픈 사람 있나 혹시?
네, 없습니다.
없죠? 어, 하고 내일 그 코로나 검사 한 번 더 한다니까.
네.
근데 그럼 여기 와서 그럼 세 번 하는 거야?
네. 아마 그럴 거예요.
헐, 대박이다.
아, 잠깐. 진짜 싫은데. 아.
비행기 탑승 전 사십팔 시간 전에 코로나 검사를 두 번을 해야 되고요. 칭다오 공항에 도착을 해서 또 한 번 코로나 검사를 했어요. 근데 어제 지금 문자를 받은 게 뭐냐면 오늘 오후 두 시에 또 코로나 검사를 한 번 더 하고 또 요번에 혈청 검사까지 또 한다고 그래요. 그래서 그래서 지금 점심 먹고 이제 기다리고 있는데, 저 멀리 보시면 산도 있는데 약간 청도 같은 경우 좀 특이한 점은 돌산이에요. 돌산. 음, 돌산. 그러니까 바위로 산이 다 대부분 이루어져 있고, 네, 조금 우리나라의 뒷동산하고는 좀 다른 느낌이죠. 이건 뭐지? 이거는 사과도 아니고 배도 아니고, 아, 배, 배. 좀 모양이 다르네요. 이건 지난번에 준 배고 새로 오늘 준 배인데 우리나라 배보다는 훨씬 작죠. 귀엽긴 한데 맛도 뭐 그냥 괜찮습니다. 만토가 또 나왔습니다. 만토. 만토가 진짜 몇 끼 나오네, 몇 끼. 배가 불러서 솔직히 이거를 먹지를 못해요.
나는 시민이야.
근데
근데 내가 보기엔 딱 몽타주를 보니까 이거는 찬혁이 형이 마피아야.
돌아가면서 자기소개 해주세요. 투표 투표 그거 톡방에서 톡 투표하셈. 나 아니야 진짜.
고생했습니다. 이제 얼마 안 남았어. 좀만 참자.
네?
안녕.
와, 두 명.
<laughs> 바이바이.
하나 이따 롤체하자.
얘들아.
끈다. 잘 자.
이따가 롤체하자 말해.
브이피엔 연결을 종료합니다.